저가 이제 제가 저 한 명이 참여함으로써 이건 선서로 하면서 이제 뭔가 선수들에게 도움이 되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저희 형이 대학교 때까지 축구 선수 하다가 그만둔 경우가 있고요. 그리고 또 지금 제가 군인인데 동기가 전북 현대 2군 선수였어가지고 있었고, 네. 저희 형 같은 경우는 요즘에 또 이게 인권 문제인데 저희 형 같은 경우도 좀 그런 게 부족해가지고 그만둔 경우거든요, 대학교 때. 그래서 이제 그 앞으로는 그런 일 없도록 좀 이 선서 캠페인이 좀 널리 알려지고 그래서 이제 좀 그런 선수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
인권이 보장받지 못하고 생각하죠. 막 뉴스 같은 거 봐도 막 감독들이나 코치들한테 폭행당한 경우도 많고 선수들이 온전히 운동에 집중 못하는 상황이 많은 것 같아요. 뭐 저의 뭐 이렇게 하나 참여한 게 별거 아닐 수 있을 것 같아도 많은 사람들이 참여하고 말하다 보면은 선수들의 인권도 올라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인권은 이제 인권을 위해서 모든 사람들이 함께 힘쓰고 있으니까 좀 더 운동에 집중할 수 있어서 좋은 선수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
즐거워야. 즐거워야.
즐거워야.
즐거워야.
즐거워야.
즐거워야. 즐거워야.
즐거워야 스포츠다. 화이팅!